네, 안녕하세요. 마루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영상이냐? 바로 태호의 잠재 능력을 한번 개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호의 잠재 능력. 제가 태호를 50을 찍어가지고 한번 잠재 능력을 개방해 볼까 해요. 근데 이게 특수 옵션을 할지 아니면 기본 이제 공격력을 찍을지 아니면 특수 옵션을 찍을지 고민 중인데, 잠시만요. 이거 원소 좀, 잠금 풀고, 자, 풀어줬고, 자, 이제 이 태호를 어떤 능력을 개방해줄지, 공격력을 찍을까요? 아니면 특수 옵션을 찍을까요? 공격력? 공격력을 찍을게요. 네, 공격력을 찍겠습니다. 무지개 원소를 넣고 30만 골드로, 네, 고! 개방 뿅. 와우, 좋습니다. 레벨업 할게요. 10렙까지만 레벨업을 하겠습니다. 10렙까지만 레벨업. 이거 골드가 엄청나게 소비가 엄청나겠는데요. 골드 소비. 8, 7, 8, 9, 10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10렙까지만. 네, 10렙까지만 찍고, 그리고 한번 결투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 결투장. 네, 77%의 승률 가볼까요? 자, 풀스는 PVP로, 자, 가보죠. 자, 과연 이길 것인가? 태호의 잠재 능력, 어떤 능력을 보여주지? 사실 능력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공격력을 높여주는 거죠. 네, 한번 가보죠. 렉이 살짝 있을 수도 있는데 방렉이네요. 반에서 방렉. 자, 혹한의 지진. 네, 좋습니다. 크리스 다운. 흑인 마론첨 안 좋고요. 자, 다시 우리 쪽에서는 서른폭풍첨 좋습니다. 서른폭풍첨으로 데미지를 어느정도 주고요. 흑풍첨. 위험했다.
안돼. 정광석화 찌르기. 요즘 아일린이 핫하죠. 요즘에 아일린은 다 씁니다. 방덱이건 공덱이건 아일린은 쓴다. 자, 추억의 결정. <clears throat> 추억의 결정. 고결한 유속. 자, 뿅. 어둠의 일격. 어둠의 속삭임. 따세이 더블 즉사. 좋습니다. 아, 좋아요. 뭐야. 천천명령 진. 이건 이긴 것 같은데? 이겼는데, 이건? 어떻게 할 거야, 니가 임마. 응? 아일린 각성스킬 찼어요. 풍참. 오, 렉 있다. 괜찮습니다. 불면의 분노. 흑인마론참. 안 아프죠? 버프가 다 사라졌기 때문에. 흑풍참. 데미지는? 오, 봐줄만한데요, 데미지. 자, 흑인 마론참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 와우, 좋아요, 좋아요. 앞으로도 잠재 능력을 개방할 녀석이 아일린이 아마 50쯤 됐을 때 한번 잠재 능력을 또 한번 개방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태호의 잠재 능력 개방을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좋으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